안녕하세요. 오늘은 힐스테이트 회룡역파크뷰 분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청약 일정 알아보겠습니다. 특별공급은 칠월 이십일일 월요일자를 시작으로 일반 일 순위가 칠월 이십이일, 일반 이 순위는 칠월 이십삼일 수요일에 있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칠월 이십구일 화요일에 있습니다. 청약은 청약홈에서 진행하시면 되는데 시간은 공구 시부터 십칠 시 삼십 분까지 진행이 되겠습니다. 모집 공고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칠월 십일일자 금요일자로 청약 자격조건 판단 기준일이 되겠습니다. 기간이라든지 나이, 지역 우선 등을 판단할 때 칠월 십일일자로 판단이 되겠습니다. 주택 건설지역인 의정부시는 수도권 비투기 과열지구 및 비청약 과열지역이며 힐스테이트 회룡역 파크뷰는 민간택지에서 공급하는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 민영주택에 해당하겠습니다. 전매 제한은 일 년간 전매 제한이 있습니다. 특별공급과 일반 공급이 각각 적용되며 최초 당첨자 발표일로부터 적용이 되겠습니다. 신청지역 및 대상을 보면 의정부 수도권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인데 이 경쟁이 있으면 의정부시 거주자가 우선하겠습니다. 재당첨 제한은 적용받지 않겠습니다. 기존 주택 당첨 여부 관계없이 본 아파트 청약은 가능하겠습니다. 일반 공급에서 가점제 및 추첨제 비율을 보면 전용면적 팔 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가점제 사십 퍼센트, 추첨제 육십 퍼센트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추첨제 육십 퍼센트 배정 방식을 보면 공급되는 주택수의 칠십오 퍼센트는 무주택세대 구성원에게 배정을 하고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는 무주택세대 구성원과 일 주택을 소유한 세대에 속한 분에게 배정이 되겠습니다. 중도금 대출은 무이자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전체 공급대금의 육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 융자 알선을 시행할 예정입니다. 인지세 납부는 사업 주체와 수분양자가 정부 수입인지 형태로 이분의 일씩 균등 분담하시면 되는데 비용을 보면 일억 초과부터 십억 원 이하는 십오만 원의 인지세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각각 칠만 오천 원씩 부담하시면 되겠습니다.
배우자 입주자저축 가입 기간에 따라서 점수를 합산할 수 있는데 최대 삼 점까지 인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기간을 보면 일 년 미만일 때는 일 점, 일 년 이상 이 년 미만일 때는 이 점, 이 년 이상일 때는 삼 점의 점수를 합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입주자저축 만점이 십칠 점이기 때문에 십칠 점을 초과해서 합산할 수는 없습니다. 특별공급은 무주택세대 구성원에게 일 세대 일 주택 기준으로 공급하는 게 원칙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 세대 이 인 이상이 청약하여 당첨될 경우 모두 부적격 처리된다는 거 아시면 되겠습니다. 예외적으로 당첨자 발표일이 동일한 건에 대해서는 부부가 중복 청약도 가능하겠습니다. 특별공급 신청 요건 등에 관한 특례 알아보겠습니다. 제일 항을 보면 배우자의 혼인 전 이력 배제가 있는데 특별공급 신청 유형을 보면 신혼부부라든지 생애 최초, 신생아, 공공 같은 경우 배우자가 혼인 전 당첨된 이력에 따른 청약 제한사항이 있더라도 이를 배제하고 청약 신청이 가능하겠습니다. 생애 최초를 보면 청약 신청자의 배우, 배우자가 혼인 전 주택을 소유한 사실이 있더라도 이를 배제하고 청약 신청이 가능하겠습니다. 어, 적용 횟수는 제한이 없습니다. 이 항을 보면 혼인 특례가 있는데 대상은 신혼부부 특별공급인데 청약 신청자가 혼인 전 당첨된 이력에 따른 청약 제한사항, 즉 재당첨 제한이라든지 특별공급 횟수 제한이 있더라도 이를 배제하고 청약 신청이 가능하겠습니다. 혼인 특례는 본인 기준으로 해서 일 회에 한해서 적용이 가능하겠습니다. 제삼 항 출산 특례를 보면 다자녀 가구, 신혼부부, 노부양, 신생아, 공공 같은 경우 이천이십사 년도 유월 십구일 이후에 출생한 자녀가 있는 경우에는 청약 신청자 또는 배우자가 과거 특별공급 당첨 이력이 있어도 어, 횟수 제한에 불구하고도 청약 신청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경우 특별공급 무주택세대 구성원 또는 무주택세대주 요건에도 불구하고 청약 신청자 또는 그 배우자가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주택을 소유하고 있더라도 기존 주택 처분 조건으로 청약 신청이 가능하겠습니다. 출산특례는 세대 기준 일 회에 한해서 적용이 가능하겠습니다. 신청 자격 알아보겠습니다. 청약통장은 모두 다 있어야 되겠습니다. 기관 추천이라든지 다자녀, 신혼부부 같은 경우 육 개월 이상의 경과하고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액이 충족하면 되는데, 노부양이라든지 생애 최초 일 순위 청약 시에는 십이 개월 이상의 경과하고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액이 충족해야 되겠습니다.
세대주 요건이 필요한 게 있는데 노후분양 같은 경우는 세대주만이 청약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혼부부라든지 생애 최초는 소득 또는 자산 기준을 적용을 받습니다. 청약 예치금액을 보면 전용면적 팔 호 제곱미터 이하에서는 의정부 경기 같은 경우 이백만 원의 예치금이 있으면 되겠습니다. 공급 규모 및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 위치를 보면 의정부시 호원동 이백팔십일 다시 이십일 번지 일 호이며 규모를 보면 지하 삼 층, 지상 최고 삼십삼 층으로 총 열두 개 동 천팔백십육 세대 중에서 일반 분양이 육백칠십사 세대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특별 공급으로 삼백삼십칠 세대, 일반 공급으로 삼백삼십칠 세대가 배정이 되어 있습니다. 타입별 공급 수량을 보면 오구 에이 타입이 오십 세대, 오구 비 타입이 백구 세대, 오구 씨 타입이 마흔세 세대가 공급이 되겠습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이 삼백팔십이 세대로 가장 많이 공급되는 타입이 되겠습니다. 팔십사 비 타입이 사십 세대, 팔십사 씨 타입이 오십 세대가 공급이 되겠습니다. 입주 예정 시기를 보면 이십육 년도 사월로 예정이 돼 있습니다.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오구 에이 타입 이십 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 오억 구천사백구십, 분양가는 동별로 라인별로 차이가 있는데 높은 금액을 기록을 했습니다. 발코니 확장비가 이천오십, 총 분양가 육억 천오백사십에 나왔습니다. 오구 비타입 이십 층 이상은 분양가 오억 팔천삼백사십, 발코니 확장비 천구백, 총 분양가 육억 이백사십에 나왔습니다. 오구 씨타입 이십 층 이상은 분양가 오억 팔천육백칠십, 발코니 확장비 천구백, 총 분양가 육억 오백칠십에 나왔습니다. 팔십사 에이타입 이십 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 팔억 사천삼백십, 발코니 확장비 이천이백오십, 총 분양가 팔억 육천오백육십, 팔십사 비타입 이십 층 이상은 분양가 팔억 이천팔백구십, 발코니 확장비 이천이백오십, 총 분양가 팔억 오천백사십에 나왔습니다. 팔십사 씨타입 이십 층 이상은 분양가 팔억 이천백사십, 발코니 확장비 이천이백오십, 총 분양가 팔억 사천삼백구십에 나왔습니다. 계약 시 오 퍼센트 납부하시고 중도금 육십 퍼센트, 잔금 삼십오 퍼센트로 배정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 티비였습니다.